하는 거거든요. 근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병원 가는 것조차도 힘들 거예요.
예. 이런 사람들은 솔직하게 우리 미용실에서는 상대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을 상대를 하려고 그러면 똑같이 미용실들은 와 그럼 화려하게 차리고 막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 이것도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뭐 소형화되어 있는 미용실들이 더 많이 생기겠지.
음,
더 많이 생기는데 문제는 고객의 숫자가 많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걸 뚫어내 버려야 되는데, 그러려 그러면 결국은 그런 고객들이 우리 미용실에 믿음을 가지고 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미용실들은 기술하고 제품만 광고를 하는 거거든요.
음,
사람은 홍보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게 뭔가의 정보가 있어야지 그 정보에 맞춰서 제품을 선택하는 건데, 보통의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미용업이 가장 부족한 게 고객한테 그냥 생짜배기로 막 들이대는 거거든요. 헤드스파 같은 경우도 그냥 생짜로 그냥 막 고객한테 들이대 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준비가 없으면 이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뭐 미용실 처음 오픈했을 때도 와보면 여기 과다하게 커트 손님이 많이 잡혔던 이유는 커트를 확인해보고 단골 고객을 확인하기 위해서 원장님한테 커트를 많이 맡겨, 커트가 좋으니까 많이 흡수가 됐던 거거든요.
맞아.
똑같은 거거든요. 고객한테 우리 미용실들이 막 불현듯 복구 클리닉을 들이대버리는 거고, 클리닉을 막 들이대다 보니까 고객은 거부감이 뒤로 빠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고객들한테 우리가 팔고 싶은 제품의 그 메뉴가 왜 필요한지부터 설명을 해주기 시작하든지 자료로 홍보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잘 돼 있으면 일하는 분들이 되게 편해요.
음,
관리하는 분들도 되게 편하고, 고객의 인지하고 뭔가의 질문이 들어와 버리면 너무나 쉽거든요. 근데 대부분 고객이 이거하고 자기하고 무슨 연관인데부터 생각을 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진짜 난 요즘에 약간 머리가 조금 뭐 빠지는 것 같아 얘기 나오면 그냥 막 불이 나게 들이대가지고 작업을 치다 보니까 고객이 미용실에 와서 조금의 가격이 있는 것들은 아예 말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부담스럽지. 음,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고민을 누구한테 털어놓는 거, 지인들한테 털어놓다 보면 그 지인들 중에 누군가가 야 거기 CG 잘하더라, 그럼 이쪽에 확 와버리는 거거든요.
거기 가봐라. 음,
이게 미용실들이 시간을 두고 투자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뭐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미용실 가서 느끼는 게 그겁니다. 매출을 많이 올리고 싶은 욕심은 누구나 다 있는데 이 요령들이 없거든요.
음,
고객을 다루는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미용실들은 아직도 사람을 아니면 돈을 써가지고 사람을 자꾸 설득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드리고 갈 테니까 나중에 읽어보시면, 그러니까 홈케어 제품들 같은 경우도 저희는 콜라겐의 제품이나 케라틴의 제품을 고객을 설득을 해서 팔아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려 그러고 그다음 모발 클리닉, 두피 클리닉, 뭐 여러 가지 노화에 관련된 부분들은 바로 제품을 놓고 홍보를 해버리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제품을 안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홍보를 해서 고객이 아, 내가 이 문제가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나한테 자꾸 발생하는구나. 그런데 저런 얘기들은 병원이나 약국이나 TV에서 뭐 의학 프로에 관련된 그 프로그램 항상 많이 나오는 얘기거든요. 단 고객이 자기 머리카락하고 두피하고 이게 매치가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걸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이 아는 수준의 범위 안에서 이렇게 홍보를 해주면서 미용실에 연관되는 걸 끌어내줘야지 고객이 이 미용실 머리나 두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병원이나 약국에 가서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구나, 피부하고 똑같은 거구나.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마무리 해줄 때 스타일링 제품이라든지 클리닉에 대한 홍보도 거기서 같이 멘트가 동일한 멘트로 해서 고객한테 정보를 제공해 줘야지, 지금 당장 하지 않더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고객들이 문제가 생기면 다른 데 도망가 버리면 우리 손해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보 제공만이라도 열심히만 잘해줘도 고객은 일단은 내 단골 미용실이 있는데 다른 데 전혀 알지도 못하는 데 가가지고 얘기는 하진 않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 클리닉에 관련된 얘기들을 나중에 들어보면 고객들이 이미 다른 데 가서 확인해 보고 나한테 와서 나 클리닉 거기서 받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그때서야 불이 나게 전화가 오거든요. 우리 클리닉 좀 늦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원장님들이 그렇게 판단하셨던 가장 큰 근거는 클리닉이라는 건 하게 되면 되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뭔가 준비를 하고 막 하려고 그러면 시간도 들고 돈도 들고 하니까 그 부담감 때문에 알면서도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뭐 솔직히 아비치 같은 제품을 미용실에 소개를 해줄 때 비용이라든지 뭐 추가적인 뭐 여러 가지 것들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메뉴만 얹혀놓는 건데, 우리가 파마를 이 약 파마약 좋네? 그럼 이 약 주세요. 저희 테스트하고 쓰겠습니다. 요 거치 단계에서 그냥 바로 와가지고 손님한테 가격 책정해서 그냥 영업을 해버리잖아요. 모발 클리닉과 두피 클리닉도 그렇게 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갖춰져 있는 미용실은 훨씬 더 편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우리 스터디 할 때 이 몇몇 미용실들을 이제 아비치를 그렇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나름 매장들이 좋은 얘기가 나오더라고. 근데 사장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비슷한 미용실들을 거래를 많이 해봐서 우리도 안다고. 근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